자, 고객님 여기 봐. 자, 내가 뭐야?
찾다.
찾다.
뭐뭐를. 그러면 볼, 볼, 공.
뭘 찾대? 어떤 대상을 찾대? 요즘 이거 이런 사람 잡혀가지만 이번엔 뭘 찾대?
개, 개를 찾다.
나쁜 개를 찾대. 알았어? 나쁜 개라고 해야지. 자, 그러면 이 동사의 대상이 되는 말, 이게 목적어란 말이야.
목적.
그럼 이제 하나님이 타동사가 뭐냐고 물어봤잖아. 그럼 이제 약간 깊이 있는 자 설명을 하겠습니다. 영어에서 일반적으로 동사는 change라는 동사 볼게요. 거진다. 자동사 활약, 타동사 활약을 둘 다 해요.
자동사가 뭐예요?
자, 자동사는 VI라고 이제 선생님이 표현할게요, 앞으로.
네.
타동사는 VT로 표현할게요. 자동사는 뭐냐면 뒤에 대상이 되는 목적어가 필요 없는 필요 없는 동사예요.
목적어가 필요. 아, 뭔 말인지
그럼 반면에 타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필요한 동사죠. 근데 영어에 일반적으로 거의 모든 동사는 뭐?
타동사.
자동사, 타동사 활약을 두 개 다 한다고. 오케이? 그럼 여기 설명 듣고 쓰세요. 자,
예. The world changes.
Rapidly.
그게 뭐예요?
세상은 변한다.
바꾸었다. 변한다.
그러면 뒤에 대상이 되는 말이 왔어, 안 왔어?
왔어요.
안 왔단 말이야.
왜요?
그냥 빠르게 변한다. 이건 수식만 해줄 뿐이야, 부사로서.
저 단어의 뜻을 몰라가지고.
Rapidly.
빠르게.
여기서는 그래서 자동사 활약, 타동사 활약?
자동사.
자동사 활약. I
저희
changed my hairstyle.
헤어스타일이.
자, 여기서 나는 바꿨다. 뭘?
나의 머리 스타일.
이번엔 대상이 되는 말이 왔어, 안 왔어?
왔어요.
왔잖아.
타동사. 아니,
목적어. 여기 V, T 활약. 아, 그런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 듣고. 원한다는 뒤에 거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를 받을까 안 받을까? 나는 원해.
받아요.
커피를.
받죠.
잠자는 것을. 그녀 손 잡는 거를. 그렇지. 그래서 사전 찾아보면 이거는 한 want는 5%나 3%가 자동사 활약이고 거의 다 무슨 활약 쫙 나열돼 있을까? 사전 찾으면?
타동사.
그렇지. 그런 느낌 가지면 돼. 알았어? 근데 엄청 이거 deep한 공부야. 자동사, 타동사. 오케이?
그렇잖아. 친구들이 막 자동사, 타동사 언급을 안 하잖아. 그냥 동사라고 하잖아.
처음 들어봤는데.
어?
처음.
근데 이제 이거까지 깊이 있게 알아야지 에이스야. 그러니까 like, love 이런 애들도 좋아한다, 뭘 사랑한다, 수지를 거의 타동사 활약을 하죠. 자, 그러면 자, 목적어는 대상이 되는 말이다. 근데 뭐에? 타동사에.
자동사요.
알았습니까?
예.
그래서 북한에서는 목적어라고 하지 않아. 대상어라고 그래.
대상어.
우리는 목적이란 말, 이 말이 일본을 거쳐서 문법이 들어왔기 때문에 막 좀 딱딱한 표현들이 되게 많아. 근데 좀 쉽잖아. 북한에서는 이렇게 막 코너킥이라 안 하잖아. 모퉁이 차기 막 이렇게 하잖아. 축구에서도. 알았습니까? 자, 그런 것처럼. 근데 또 뭐의 대상이 되냐면 딱 전치사에. 이것까지 아는 학생들이 거의 별로 없어요.
뭐라고요? 전치사요?
전치사의 대상이 된단 말이야. 예를 들게 봐봐. I go shopping. 나는 쇼핑을 간다. with 전치사란 말이야.
예.
그럼 그녀와 함께 간다고 할 때 with she를 쓸까, with her를 쓸까?
팔.
그렇지. 왜냐하면 함께인가 어떤 대상이랑?
그녀.
그녀라는 대상이랑 바로 대상이 된단 말이야. 대상이 되면 그거는 목적어라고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래?
그.
그러니까 대상이 되는 건 목적어니까 주격을 써야겠어? 당연히 목적격을 써야겠어?
목적격.
그렇지. 그래서 지구상에 with she라는 영어는 존재함 안 함?
아, 안함.
없음. with her만 있음. with I 있음, with me만 있음.
With me.
me만 있음. 왜? 전치사 뒤에 있는 것도 전치사의 대상이 되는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목적격.
아, 이거 엄청 deep한 공부야.
예.
안 잊어먹어야 돼. 복습해갖고. 알았어?
예.
자, 그래서 에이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 목적어 이제 내일 아침에 일어나도 네가 오늘 대답 잘한 것처럼 단어의 소속이요. 이거 한 번도 안 막히고 대답했듯이 목적어가 뭐라고? 그러면 을를이 붙는 말이요. 이러면 선생님이 절망해버려. 뭐 했다? 선생님 대상이 되는 말이요.
타동사의 대상이.
어? 선생님 근데 제가 앞에 거 모를 줄 알죠? 껌 씹으면서 타동사나 전치사의 대상이 되는 말이요. 이렇게 말해버리면 100점짜리야. 깔? 깔?
깔.
오케이. 그리고 엄청 이제 중요한 개념. 자동사, 타동사 개념을 배웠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렇게 정립이 돼야지. 모든 동사는 자동사 활약, 타동사 활약을 두 개 다 한다.
가지고 있다.
근데 동사에 따라서 거의 자동사 활약이 많은 거, 거의 타동사 활약이 많은 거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렇게 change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면은 자동사 활약한 거지.
달라진. 타동사는
그냥 뭐야? 변한다.
근데 여기서는 바꾸다 라는 타동사 하려고 한 거란 말이야. 알았습니까? 오케이? 스터디도 그냥 공부한다 자체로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기도 하지만 그땐 자동사야. I studied. 난 공부했다. I studied English.
Studied.
그래버리면 뭘 했다고?
타동사.
그렇지. 영어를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따라해. 을, 을.
을를.
이게 목적격 조사죠. 그래서 학생이 이것만 붙들고 있는데 이것만 붙들면 큰일 나. 목적어인데 이거 안 붙고 말 되는 게 있거든. 알았어요? 그러니까 제발 이건 목적격 조사라는 것만 알지 을을이 붙어서 말이 되는 것을 목적어로 합니다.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자, 그리고 이거 더 쉬운 표현. 뭘? 누굴에 해당하는 말이죠. 거기 선생님 써놨나? 아, 써놨네. 뭘 누구에 해당하는 말. 여기서 봐봐. 하나만 해봐봐. 나는 바꿨다. 뭘? 내 헤어스타일을. I like 수지. 나 좋아해. 누굴? 수지를.
수지를.
이게 다 목적어란 말이야. 근데 이 목적어는 이제 겁나 겁나 중요한 의미를 지녀요. 모든 문장에서 의미 파악할 때 제일 먼저는 뭐하고? 주어 동사 찾고, 그 다음에 그 문장에 타동사 필이 나면 이제 누구 찾아야 돼? 목적어. 그러면 그 문장의 뼈대는 이미 다 나와버리는 거야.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
네.
큰, 오케이? 대의 파악은 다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죽어라고 제발 타동사 필이 나는 동사가 쓰였으면 목적어까지 빨리 찾아라. 그렇게 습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학생들이 옛날부터 그런 습관이 안 들려가지고 잘 안 바뀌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지워도 됩니까? 여기 이제 자동사, 타동사까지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했어요.
네.
그럼 이제 이거 알아봅시다. I know. Know도 자동사, 나 알아.
알다.
이걸로도 안전하지만 뒤에 대상이 되는 말 오면 타동사로 하려는 거야.
타동사.
I know the song.
나는 노래를 알아.
안다, 그 노래. Hey Jude, don't make it bad. Take a song and make it better. 이 노래 아십니까? 비틀즈, Hey Jude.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3대 노래 중에 하나예요. 오케이? I know the song. 나는 안다. Hey Jude라는 그 노래를.
그 다음에 목적어죠.
봤어.
명사. 어머나, 목적어도 누구 담당?
명사.
The song이니까 명사.
다 명사 담당이네.
그러니까 일바로 온 거야. 명사, 대명사가. 이번에는 how to swim이라는 말이 목적어로 왔어. 자, 갑시다. 나는 안다. 뭘?
아,
수영하는 법을. 깔?
발.
그러면 떼거지 안에 주어 동사는 안 들었으니까 무슨 무슨 구. 근데 목적어 노릇에.
명사구.
그렇지. 목적어는 누구 담당? 어느 품사 담당? 명사 담당.
명사구.
명사구. 오나 이거 분위기가 거의 주어랑 비슷하게 가네. 나는 알아. 누가? 민수 그가 정직하다는 거. 한 마침표 안에 주어 동사가 또 생겼어.
그러면 명사절 아닌가?
접속사 달아야 돼. 오, 똘똘하네. 그렇지. 주어 동사를 갖췄으니까 절. 하는 것은 목적어니까 명사절. 어머나, 족보가
이것도 명사구와 명사절이네.
명사 family. 주어랑 똑같네. 그래, 안 그래?
그래.
그렇죠. 오케이? 근데 영어에서 이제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보라고? 모든 문장 누가 뭐 했다. 그리고 빨리 타동사 필이 나면 뭘 잡으라고? 목적어. 자, 그가 주었대. 뭘 준 거야? 나를 준 거야? 책을 준 거야?
책을 주었죠.
그래서 이거를 준 거고 어떤 대상한테 준 거야? 나라는 대상한테 준 거잖아.
나한테 준 거죠.
그래서 한국말로 뭐뭐에게 이렇게 잡힌 거를 indirect object IO 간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이거의 직접 대상이 되는 건 뭘 줬다고? 책을 준 거야. 준 거잖아, 책을. 나를 줬겠어? 나를 들어갖고?
아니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direct object DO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영어에서 사형식에는 한 문장 안에 목적어가 IO, DO 둘 다 출동하는 거야. 오케이?
잠깐만요. 이거는 IO, IDO
그래서 영어에는 목적어의 종류가 몇 개 있다? 두 개.
두 개.
특히 사형식에서 타동사의 직접 대상이 되는 걸 직접 목적어라고 하고 한국말로 뭐뭐에게, 어떤 대상에게 줬는데 그 에게에 해당하는 걸 무슨 목적어라고 한다?
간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라고 한다.
그러면 DO는 뭐라 그래요?
Direct object.
Direct.
우리 저기 인스타그램에서 뭐 보낸다고 그래? DM 보낸다고 하잖아.
네.
Direct message.
아, 음.
Direct가 직접이란 뜻이야. 축구에서 우리 논스톱 슛이라고 하지만 볼 한 번 안 줬고 바로 쏘면 direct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거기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다 개념 설명했고 He showed me the way to the station 그 예문 볼까요? 자, 펜 들고 누가 he 얼른 주어 표시. 모든 문장 항상 누가 뭐 했다 먼저 파악하라고 해서 he 주어 표시. 뭐 했다? 보여 주었다.
주었다.
그럼 타동사 필 나왔나? 보여주었다면 뭘 보여줬는지.
보여.
타동사 필 나지?
잠깐만. 잠깐만요. 타동사. 예.
보여주었다. 책을 보여줬다. 영화를 보여줬다.
영화를 보여줘요.
그렇게 말 되니까 타동사 필인데 선생님 납니다. 그럼 찾아봐.
예.
뭘 보여줬는지. 뭘 보여준 거야?
가는 길. Way to the station.
그 길을 보여준 거야. 그 길을. 그럼 me가 나에게라고 해석하면 자연스럽잖아. 그럼 me 를 에게로 하니까 자연스러우니까.
예, 그러면 이거를 I요.
그렇지.
간접
I요. 그 다음에 to the station 밑줄. 전명구. 전명구 말하고 길은 길인데 어디로 가는 길? 역으로 가는 길.
길.
깔.
말.
그래서 당연히 꾸며줬으니까 M이고 이 덩어리 이름은 명사 꾸며줬으니까 이 전명구는 봐봐.
명사구. 명, 형용사구.
그러니까 선생님이 강조한 것들 앞에서 빨리빨리 안 나오면 버퍼링이 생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복습 많이 하고 선생님 주어라고만 계속 전명구 나오잖아. 그래서 이 전명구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예.
알겠습니까? 자, 오늘 문장 요소는 목적어까지. 다음 시간에 보어 수식어 끝내고 오형식 그렇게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질문!
숙제 있어요?
숙제 복습하는 거 거기다 너 지금 공부하듯이 그렇지 거기다 복습 한번 해와. 오케이?
아, 한 번씩 다 읽고 와요?
그렇지. 쓰고.
쓰고 읽고 와요.
그렇지. 이런 거 쓰면 좋지. 자기 걸로 만들면서 써오라고. 오케이?
예, 한 번씩 더 써볼게요.
복습만 잘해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단어장 사가지고 일과 공부해서 오고. 오케이?
예.
써가지고. 오케이. 여기까지.